안녕하십니까. 운동자세 교정 프로그램의 발표자 장성민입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개발 동기, 개발 환경, 구상도, 시연 영상, 기대효과, 향후 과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개발 동기입니다. 헬스장에 가면 기구 사용법을 잘 몰라 러닝머신만 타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다고 피티를 받자니 값이 비싸 부담되는 학생이 많이 있습니다. 혼자 운동을 하기엔 잘 모르니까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다가 운동의 재미를 붙이지 못하고 결국 헬스장에 가지 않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한 각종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에서 피티 비용을 찾아보려고 해도 비용을 알려주지 않고 숨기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중량을 이용할 시 큰 부상뿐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데, 이 사실은 수많은 뉴스와 기사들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핸드폰에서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무료 운동 보조 어플들은 단순히 무슨 운동을 해라, 몇 회를 반복하고 몇 세트를 하라는 등 단순히 숫자 카운트만 해주는 어플들이 많고 틀린 자세에 대한 피드백은 하지 못합니다. 이에 반해 저희 프로그램은 운동 중 틀린 자세를 교정해주어 더욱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음으로 개발 환경입니다. 우선 기본 프로그램으로 파이썬을 선택하였고 Visual Studio Code에서 코딩하였습니다. 영상 처리에 도움을 주는 OpenCV 기능 중 오픈소스인 OpenPose를 이용해 사람의 스켈레톤을 형성해 팔이나 다리 등의 각도를 확인하고 운동 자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 OpenPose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OpenPose는 신체의 특징점인 관절을 추론합니다. 이후 이 관절들을 이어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OpenPose는 딥러닝의 씨엔엔 기반으로 딥러닝 네트워크는 브이지지 십구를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이미지가 브이지지 십구 네트워크에 들어가 convolution layer와 pooling layer를 거쳐 특징 map을 생성하고 출력됩니다. 해당 출력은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stage에 입력되어서 Affinity Field와 Confidence Map을 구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각 단계에서 ground truth label과 비교를 통해 손실을 구하고 이를 최적화해 네트워크를 학습시킵니다. 우선 첫 번째 stage branch 일에서는 사람의 관절이 위치할 수 있는 곳에 grayscale을 만든 후 모든 픽셀의 값을 영에서 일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관절이 표현되는 한 중심점을 뽑아 주위가 점점 퍼지도록 하여 값이 감소하게 되는 heatmap을 만들게 되고, 이 과정을 통하여 confidence map을 생성합니다.
Branch 투에서는 Affinity Field를 예측하는데 이는 L로 표현합니다. 관절에서 다른 관절로 이어지는 방향의 벡터이며 인체 부위 사이의 연관 정도를 나타냅니다. 이를 통하여 우측 어깨에서 다른 관절로 이어지는 방향을 예측하여 다음 관절에도 점을 나타내줍니다. 티 원 stage에서는 첫 번째 stage의 confidence map과 affinity field의 값을 합쳐 새로운 특징점을 만들고 이러한 과정을 총 육 stage까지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stage를 반복할수록 관절에 대한 예측 정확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하여 얼굴부터 발끝까지 총 서른두 개의 점을 화면상에 나타내어 줍니다. 위와 같은 바-, 과정을 반복하여 학습하면 결과적으로 OpenPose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구상도입니다. 우선 카메라로 실시간 영상 촬영을 하여 운동 자세를 촬영해줍니다. 그러면 OpenPose로 skeleton을 분석하여 각 관절에 점을 찍어준 후 화면에 실시간으로 영상이 출력되고 프로그래밍대로 관절 각도를 계산하여 이 자세가 올바른지 틀린지 확인한 후 만약 올바른 자세인 경우 카운트를 추가해주고 틀린 자세인 경우 어떤 자세가 틀렸는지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화면에 표시해주고 틀린 동작들을 파일에 저장하여 이용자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시연 영상입니다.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카메라를 통하여 모습이 실시간으로 촬영됩니다. 운동의 집중력 향상을 위해 OpenCV를 이용하여 관절 주요 부분에 점을 찍습니다. 먼저 가슴 운동을 보시겠습니다. 몸을 움직이면 정해진 운동에 따라 횟수를 카운트하고 드는 동작을 인식하여 백 퍼센트로 나누어 우측에 표시하여 줍니다. 그리고 만약 잘못된 동작으로 수행할 경우 경고 문구와 함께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화면 하단에 나타내어 줍니다. 이 잘못된 동작은 캡처되어 보시는 바와 같이 네 번째 동작에 팔이 밖으로 나갔다는지 다섯 번째 동작에 팔이 안으로 굽었다는지 하는 등 파일에 저장됩니다. 다음 운동을 보시겠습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운동 영상을 출력하고 잘못된 동작을 알려줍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파일에 저장된 모습입니다. 위와 같은 과정을 통해 저희는 이두컬, reverse crunch, lunge, 벤치프레스, 스쿼트, Romanian deadlift, shoulder press, cable press down, bent over dumbbell row, 마지막으로 seated row까지 총 열 가지의 운동 동작을 구별해내고 이를 통해 총 열세 가지의 취약점을 알려줍니다. 다음으로 기대효과입니다. 첫 번째로 헬스장 이용에 대한 부담감 완화입니다. 헬스장에 처음 갔을 때 부담감을 완화시켜 누구나 운동은 어렵지 않고 쉽게 쉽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카메라를 통한 손쉬운 접근입니다. 운동기구에 모니터와 카메라를 설치해 혼자서도 실시간으로 피드백하며 편리하게 운동할 수 있고 인건비도 절약하여 싼 값에 이용할 수 있는 무인 헬스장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건강하다고 해도 부상당하는 순간 병원비에 시간에 건강까지 나빠지게 되는데 이러한 큰 부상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연구과제입니다. 우선 동작의 정확도를 개선하여 조금 더 세밀한 동작도 잡아낼 수 있도록 만들고 현재 열 종류의 운동에 대하여 작업을 진행하였는데 이는 향후 연구를 통하여 더욱 많은 자세를 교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수행 능력 분석입니다. 오픈 포즈에 의존하다 보니 사람의 일부분만 나오면 틀린 부분을 잘 확인하지 못하는데 이를 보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